아주경제 조간브리핑입니다. 먼저 태풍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대 태풍인 솔릭이 내일 서해안을 통해 수도권으로 진입한다는 소식입니다. 안전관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제 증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기대감으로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주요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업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경제 기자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김준 사장을 만났습니다. 김준 사장은 전기차 배터리 사업은 제이의 반도체라고 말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사업이 반도체만큼 중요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 국내 전기차 배터리 업체는 글로벌 톱 수준입니다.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벤츠 등과 협력하고 있죠. 이에 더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올해 중국의 배터리셀 공장을 설립한다는 소식입니다. 김준 사장은 한국 배터리 업체가 다 같이 잘하고 있는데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간 쭉 치고 나가면 전 세계 시장을 가져올 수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김준 사장은 유공 입사 후에 줄곧 정유업계에 몸담은 사업전략 전문가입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보수로만 이십이억 원을 받아 정유업계에서는 연봉 킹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제검찰로 불리죠. 공정거래위원회가 대표적인 권한인 전속고발권을 폐지한다는 소식입니다. 전속고발권이란 공정거래과 관련된 사건의 경우 검찰이 아니라 공정위에 고발이 있어야 검찰이 공소제기를 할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도입됐는데요. 검찰의 고발 남용으로 기업활동이 위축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제도였습니다. 사실 전속 고발제가 도입될 당시부터 검찰과 공정위 간의 힘겨루기가 계속되어 왔는데요. 검찰은 지속적으로 전속고발권 폐지를 주장해왔습니다. 이번에 양 기관의 수장이 모여 가격 담합, 공급 제한, 시장 분할, 입찰 담합, 담합 등 네 가지 유형의 중대한 담합 행위에 대해 전속고발제를 폐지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검찰의 힘이 더욱 막강해졌는데요. 사실 이런 것은 공정위가 자초한 측면이 큽니다. 공정위가 독점 권한을 이용해 기업 수사에 대해 직권을 남용하거나 자의적으로 판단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정거래법 내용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업의 반발과 기각, 패소 사례가 빈번했는데요. 특히 최근에 공정위의 퇴직자가 대기업의, 대기업에 재취업해서 하는 것에서 보듯이 권한 남용이 심했습니다. 그렇다고 검찰 역시 국민의 신뢰를 얻고 있느냐? 그건 또 아니죠. 자칫 잘못하면 두 마리 고양이가 한 마리의 생선을 두고 나눠먹는 꼴이 되지 않을까 우려스럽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과 또 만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이 차 미국과 북한의 정상회담을 예고한 것인데요. 어제 미국의 통신사죠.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회담 장소와 구체적인 시간은 밝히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다음 달 십삼 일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에 시선이 모이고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미국을 방문해 트럼프와 정상회담을 할 가능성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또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조만간 북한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금강산에서는 남북 이산가족 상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설치 협의 등 남북 간 만남도 잦아지고 있는데요. 방귀가 잦아지면 뭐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남북은 물론 남북미가 자주 만나 한반도 평화라는 결과물이 나왔으면 합니다. 아주경제 조간 브리핑입니다.